여러분께 말씀드리고픈 게 있어요. 오케이? 말해도 되겠죠? 오케이, 좋아요. 오늘은 우리가 왜 오케이라고 말하는지 알아볼까요? 어떤 말들은 너무 자연스럽게 정착해서 과거에 그런 말이 존재하지조차 않았다는 것이 믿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아니요, 저는 대박이라든가 신박이라는 단어에 대해 말하는 게 아니고요. 단순하지만 정말 계속해 사용되어 온 오케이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1839년 여러분이 살아있었다면 오케이가 무슨 말인지 못 알아들으셨을 거예요. 그땐 이런 말이 없었으니까요. 그럼 이 단어에 얽힌 이야기를 알아보기 전에 구독 버튼을 누르고 알림벨을 켜서 밝은 면과 함께 해주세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는 세상에서 가장 흔하게 쓰이는 표현 중 하나입니다. 지역, 언어와 목적에도 제한되지 않습니다. 메시지를 받았다는 표현으로 사용하죠. 동료가 보고서 사본 하나만 줘 라고 말한다면 오케이 라고 답할 수 있습니다. 영어에서는 그저 그런 것을 표현할 때 쓰기도 하죠. 주의를 끌 목적으로 사용되기도 하고요. 오케이, 그럼 이제 시작해볼까요? 이런 식으로요. 오케이는 의미와 사용법이 다양한 만큼 기원에 대한 이론도 다양합니다. 첫 이론은 순수하게 언어학적 관점의 해석입니다. 오케이의 기원은 다음에서 비롯되었을 수 있습니다. 스코틀랜드의 ok aye, oh yes로 해석되죠. 라틴의 omnes correcta, 이건 모든 것이 옳다라고 해석됩니다. 핀란드의 oikea 또는 옳다. 그리스어의 όλα καλά, 이건 모든 것이 괜찮다라는 뜻입니다. 독일어의 ohne Korrekten 또는 고칠 게 없다. 아메리카 원주민 촉타우 문구인 오케이, 이건 그러하다라는 뜻이죠. 프랑스어의 au quai, 이것은 항구에 있다는 뜻인데 이게 오케이라는 뜻과는 무슨 상관일까요? 뭐 배가 안전히 항구에 도착을 하면 확실히 괜찮은 것이니 오케이 상태인 건 맞네요. 또한 아이티 크리올어의 au Case, 이것은 영어로 The Case인데 AOK Rum으로 알려진 아이티의 한 항구라고 합니다. 이제 역사적 사건과 관련된 설명도 알아볼까요? 우리가 오늘날 알고 있는 OK는 화물 운송업자인 오바디아 켈리에서 비롯되었는지도 모릅니다. 그는 기차로 수송될 물건과 상자에 서명을 할 때 이니셜로 OK를 썼다고 하죠. 동일한 이니셜을 가진 유명인은 올드 케오쿠크, 아메리카 원주민 부족인 세겐팍스의 추장으로 그도 조약의 이니셜인 OK로 서명했다고 합니다. OK는 또한 Observatory Kew, 즉 런던 큐 천문대의 약자이기도 합니다. 19세기 말 런던 왕립 천문대가 양질의 기상관측기기에 주던 국제적인 인증이 OK 도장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미국 남북전쟁 당시 OK가 시작되었다는 이론이 있습니다. 사망자 0명, Zero Killed의 약자로 전쟁에서 정말 기쁜 소식이었죠. 아니면 당시 군인들 사이에 인기가 많았던 오린 캔달 비스켓에서 OK가 기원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1960년대 한 연구자가 어원을 제대로 연구하면서 OK의 진정한 어원에 대한 중심축이 생기기 시작합니다. 알란 워커 리드는 콜롬비아 대학의 언어학 및 영어학 교수로 언어적 이론을 확인하고 조사 가능한 역사를 추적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1963년에서 64년까지 연이어 발간한 글에서 결과를 공개했습니다. 예일대의 언어 및 철학 교수인 로렌스 R. 혼 박사는 리드 박사의 결론이 OK의 어원으로 가장 설득력 있다고 밝히기도 했죠. 그럼 리드의 놀라운 발견은 대체 무엇이었을까요? 사실 모든 것은 1839년 신문의 농담에서 시작되었답니다. 그게 말이죠. 1830년대 신문은 어렵고 종종 풍자적인 약자로 도배되었습니다. 예를 들어 ISBD는 It shall be done의 약자, RTBS는 Remains to be seen의 약자, 그리고 SP는 Small Potatoes의 약자로 쓰였죠. 1839년 뉴욕 신문에 쓰인 이 복잡한 줄임말 OKKBWP를 보세요. One kind kiss before we part. 이는 헤어지기 전 한 번의 다정한 키스의 줄임말이었습니다. 이 시기에는 일부러 철자를 틀리게 쓰는 것도 인기가 있었습니다. KY는 No use를 잘못 쓴 말이었고 KG는 No go, 그리고 OW는 Alright의 약자로 쓰였습니다. 여러분은 인터넷 시대에 쿨한 약자가 등장한 거라고 생각하셨겠죠? No, no. 앞서 말씀드린 별스럽고 일부러 잘못 쓴 약자들의 대부분은 지금까지 살아남지 못했습니다. OK는 살아남았지만요. 하지만 OK가 처음 등장한 건 1839년 3월 23일 보스턴 모닝 포스트의 재미난 사설에서였습니다. 사설은 저녁 식사 종을 울리는 것을 금지한 시의 정책에 반대하기 위해 농담으로 만든 단체인 벨 울림 반대 모임에 헌정한 글이었습니다. 사설에서 편집자는 모두 올바르다란 뜻의 All Correct의 약자로 OK를 사용했습니다. 당시 모든 것이 제대로 된 상태에 있음을 알리기 위해 All Correct를 인쇄하는 것이 매우 흔한 일이었는데 이 사설에서는 특이하게 OK라는 줄임말을 쓴 것이었죠. 대중을 비롯해 경쟁신문사에서도 이 새 표현을 매우 좋아했습니다. 그해 말에는 OK라는 표현은 동부 해안 도시의 신문들에 등장하기 시작합니다. 보스턴 이브닝 트랜스크립트, 뉴욕 이브닝 태틀러, 필라델피아 가제트를 포함해서요. 그러나 OK가 진정으로 세계적인 인기를 얻게 된 계기는 1840년 미국 대선이었습니다. 민주당 후보인 마틴 반 뷰런은 고향이었던 뉴욕 킨더훅의 이름을 따 올드 킨더훅이라는 별명이 있었습니다. 그의 지지자들은 올드 킨더훅에서 O와 K를 차용해 OK 클럽을 만들었고 그의 슬로건은 OK가 됩니다.
대선 캠페인에서 이를 사용함에 따라 OK가 난리통에 휘말리죠. 공화당도 민주당을 언급할 때 OK를 사용하기 시작했고 out of cash, 자금 부족, out of character, 적합하지 않음, awful catastrophe, 심각한 재앙, awfully confused, 지독한 혼란이란 의미를 더해주기도 했죠. OK는 반뷰런의 전임자인 앤드류 잭슨의 오타를 놀리는 데도 쓰이기도 했습니다. 아마 이 사건으로 1864년 비속어 신조어 사전에 이 무해한 표현인 OK가 이름을 올리게 된 것 같아요. OK는 그저 한때의 캠페인 슬로건과 농담에서만 쓰였을 수 있겠지만 다시 운이 얻습니다. 당시 전신에 쓰이기 시작했고 이 유용한 약자가 더 인기를 얻게 되었으니까요. 1870년대까지 전신 교환원은 송신을 받았다는 의미의 기본 응답으로 OK를 사용했습니다. 대중문화에서도 사용하기 시작했고요. 로저스 앤 해머스타인은 1943년 뮤지컬 오클라호마에서 이 주가 OK라고 하며 OK란 표현을 사용합니다. 토마스 해리스가 1967년 출간한 I am OK, You're OK라는 책은 가장 인기가 많았던 자기개발서 중 하나가 되었고요. 이제 우린 과학적으로 입증된 OK의 어원 이론을 알고 있지만 여전히 여러 가지 다른 이론이 있다는 게 재밌죠. 그래서 OK가 대중들에게 사랑받는 표현이 되었나 봅니다. OK라는 단어가 생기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다고 주장하는 언어와 국가의 수만 봐도 전 세계적으로 OK가 얼마나 중요한 역할을 했고 인기가 많은지 알 수 있죠. 누가 알겠어요? 지금부터 2세기 후쯤에는 미래 언어학자들이 갑분싸나 욜로와 같은 단어의 어원을 추적하려 할지도요. 여러분이 가장 많이 쓰는 줄임말은 무엇인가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이 영상에 좋아요를 누르고 친구들과 공유하는 것도 잊지 마시고요. 구독을 클릭하여 삶의 밝은 면에서 함께 해주세요. 오케이?